디모데 전서 육 장 육 장 일 절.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육 장 이 절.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말씀과 경계에 관한 교훈. 육 장 삼 절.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육 장 사 절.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생각이 나며. 육 장 오 절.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잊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육 장 육 절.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육 장 칠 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육 장 팔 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육 장 구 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육 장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믿음의 선한 싸움. 육 장 십일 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육 장 십이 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성한 증언을 하였도다. 육 장 십삼 절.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육 장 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을 지, 이 명령을 지키라. 육 장 십오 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육 장 십육 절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육 장 십칠 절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두며. 육 장 십팔 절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육 장 십구 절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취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육 장 이십 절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육 장 이십일 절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네, 이상의 디모데 전서 육 장 내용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자족하는 마음. 본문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바울을 통하여 자족하는 마음에 관해 교훈하고 있다. 일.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함. 바울은 모든 일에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에 풍부에도 처할 줄 알고 비천에도 처할 줄 알게 되었다. 성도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있으면 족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이요 주의 일을 위해서 희생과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부하는 이. 부하려는, 부하려 하는 자들의 위험성. 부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하지만 부가 인생의 성공 여부를 평가하는 기준이 아님은 물론 인생을 위대하게 만들어주지도 못한다. 주님을 찾아왔던 청년 관리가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요구에 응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부라는 장애물 때문이었다. 따라서 성도들은 과도히 부하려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 삼. 돈을 사랑하는 일의 위험성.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말씀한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현대인들의 특성이다. 황금 만능주의라는 말이 보여주듯이 현대인들은 돈을 사랑하여 돈을 위해 무슨 일이든지 하려고 한다. 성도는 돈에 대한 애착을 버려야만 유혹을 받지 않는 법이다. 돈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예수까지도 돈과 바꾸게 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다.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부자의 의무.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권리보다도 의무에 대한 인식이다. 본문은 부자의 의무에 관해 언급하고 있다. 일. 마음을 높이지 말아야 한다. 부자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교만이다. 그들은 사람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생각하게 되기가 쉽다. 힘써서 경계해야 할 무서운 재앙이다. 성도들은 자신의 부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언제든지 그분이 도로 취하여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한다. 돈이란 정함이 없는 것이므로 돈이 많다고 돈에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된다. 성도의 소망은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하게 주셔서 누리도록 하시는 하나님뿐이다. 돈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은 돈이 없어지면 소망도 없어지게 된다. 이 세상 형식은 지나가는 것임을 명심하고 주의 뜻을 행하며 살도록 힘써야 하겠다. 삼. 선한 일을 힘써야 한다. 소유에 관해 올바르게 이해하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고 구제와 봉사의 일을 힘쓰게 마련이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부의 축적에만 마음을 쓰고 도무지 나누어 주는 데 인색하다. 우리가 보물을 쌓아야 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늘이다. 부지런히 구제함으로 보물을 하늘에 쌓는 자가 되어야 하겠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의 삶은 교만하지 않고 선한 일에 힘씀으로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는 삶이다. 네, 이상 예, 디모데 전서 육 장 음, 이었고, 예, 디모데 전서 육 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예, 내일은 예, 디모데 후서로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상 예, 디모데 전서 육 장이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